특히 남성에게 좋은 음식입니다. 쌀겨환, 옥타코사놀, 지구력, 활력, 황칠, 마카, 마늘, 콩, 감귤, 당귀, 비수리 야관문, 민들레, 비트, 견과류, 케일, 가지, 백출, 천궁, 침향 분말, 대추, 백작약, 수수, 감초, 황기, 계피, 들깨, 원지, 오미자, 산수유, 복분자, 두충, 인삼 열매, 산약마, 생강, 홍삼, 강황, 울금, 차가버섯, 남가새, 호로파씨, 황금뿌리, 은행잎, 미강, 메밀, 차조, 통밀, 보리, 부추, 단호박, 인진쑥, 연근, 구기자, 도라지, 가시오가피 열매, 복령, 상황버섯, 표고버섯, 크로렐라, 꿀, 청국장, 누에가루, 과라나씨, 아연 면역세포, 망간, 뼈 에너지, 옥타코사놀, 비타민 B 에너지 대사, 엘아르기닌, 필수 단백질, 비타민 E, 쏘팔메토, 성기능, 전립선, 사포닌, 만니톨, 우르솔산, 뮤신, 유황, 아트로핀, 테스토스테론, 식물성 스테롤, 플라보노이드, 엘티로신, 콩, 셀렌, 비타민 D, 뼈, 철분, 혈액산소, 십전대보탕, 녹용, 비타민 비 원, 비 투, 비 식스, 비 십이, 육미지황환, 숙지황, 홍경천, 보약, 체력, 신장, 음양곽, 삼지구엽초, 파고지, 택사, 파극천, 목향, 천왕, 보심단, 불황금, 정기산, 신선불취단, 만배불취단, 시금치, 아보카도, 연어, 갈근, 당근, 귀리, 토마토, 수박, 오이, 애호박, 늙은 호박, 브로콜리, 샐러리, 무화과, 사과, 브라질 너트, 양파, 바나나, 녹차, 고추, 작약, 카카오 닙스, 체리, 포도주, 꿀, 석류, 딸기, 잣, 땅콩, 인삼, 호박씨, 닭가슴살, 갈비, 달걀, 버섯류, 소고기, 호두, 칠면조, 태풍, 겨우살이, 동충하초, 진피, 흑삼, 산사나무 열매, 가막살 나무 열매, 영실, 찔레나무 열매, 숙지황, 프로폴리스, 촌문, 사상자, 토사자, 당귀, 엉겅퀴 꽃, 달맞이 꽃, 쇠뜨기, 파고지, 건강 육계, 홍경천, 사군자, 육종용, 금앵자.